이 배우, 사실 연기 그만두고 공장 다녔던 거 아세요? 단아한 외모, 섬세한 연기로 시청자 마음을 사로잡았던 드라마 폭싹속았수다 학씨 부인. 극중에서는 묵묵히 견디는 육십에서 칠십 년대 여성의 삶을 그려냈고 짧은 등장만으로도 시청자들을 울렸죠. 하지만 이 작품 전까진 그녀를 아는 사람은 거의 없었습니다. 지옥, 경찰수업, 종이달 등 여러 드라마에 출연했지만 대부분 조연. 소속사와도 계약이 끝나며 현실의 벽 앞에서 연기를 잠시 멈췄습니다. 그녀는 떡 공장, 쿠키 공장, 전자부품 공장에서 하루하루를 버텼습니다. 몸도 마음도 움직이지 않더라. 그냥 일이라도 해야겠다. 그녀는 그렇게 말했죠. 그러던 어느 날 예전에 출연했던 드라마 폭싹 속았수다가 입소문을 타고 대박이 납니다. 주연은 물론 조연인 그녀까지 화제가 되며 갑자기 오디션 제안이 들어오기 시작했죠. 그녀는 결심합니다. 이제 다시 시작하자. 그리고 공장을 그만두게 됩니다. 마지막 날 함께 일하던 동료들에게 처음으로 말했대요. 사실 저 배우였어요. 그 말에 진심으로 박수쳐준 그 사람들. 그 순간 꺼졌던 불이 다시 타올랐습니다. 이제는 모두가 그녀를 학씨 부인이라 부르며 응원합니다. 화려하진 않지만 단단한 배우. 그리고 지금 이 쇼츠를 본 여러분에게 묻습니다. 이 배우는 누구일까요? 정답은 댓글로 남겨주세요.